그리고 이게 한 집에서 맡긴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, 더클린워시예요. 이게 화재 때문에 맡긴 이불이랑 옷, 인형, 신발, 그리고 이게 한 집에서 맡긴 거예요. 불난 집에서 맡긴 게 아니고 그 윗집에서 맡겼는데 연기도 먹고 냄새도 나고 해가지고 맡긴 거예요. 여러분은 꼭 보험 들어놓으세요. 세탁 홍보도 좋지만 보험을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내가 뭐 보험 홍보가 아니고 자기 집만 불나면은 그것만 버리면 되고 새로 사면 되는데, 다른 집까지 불나면은 보상도 해줘야 하고, 뭐 차가 이상 있으면 차도 보상해줘야 하고, 건물도 외벽에 있으면은 그것도 보상해줘야 하고, 좀 캐파가 커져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좋은 화재보험 있으면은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보면은 안타까워요. 한 7, 80 나오겠네요. 신발을 제외하고 신발까지 하면 100만원이 넘어가겠죠. 힘드네. 신발도 이쪽 거, 중앙 거 보시면은 으름 있잖아요. 다 먹은 거예요. 으름 같은 경우는 잘 안 나가니까 해봐야 알아요. 이거는 불난 집에 옆집에서 난 건데 엄청나게 묻었잖아요. 이런 게 만약 복구가 안 되면 다 배상이 들어가야 하니까 그게 문제죠. 90% 이상은 처리가 가능할 거예요. 근데 거의 한두 개 정도? 그 정도 이제 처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연기라는 거는 문을 닫아놓고 해도 다 들어가기 때문에 냄새가 배기면은 안 빠지죠. 한 일주일 정도 소요되죠. 적어도. 신발을 빼놓고 그냥 이불하고 세탁만 하는데 그 정도 소요되죠. 자, 바쁘면 더 걸릴 수도 있고. 이거는 커튼이에요. 해가지고 세탁을 끝내고 지금 저온으로 한 30도 정도에서 살짝씩 건조 돌리려고 하는 거예요. 누르면은 올라오죠. 저절로. 보이죠?